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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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들이 원하는 그곳? 오, 오케이.
오케이, 그곳. 말 안 해도 가는 그곳. 당신의 홈그라운드, 홈그라운드. 홈그라운드. 가자.
역시 핑 안 찍어도 안다는 그곳.
창문 그리드.
창퐁 그리드 갑니다. 창고 쪽으로 내려야지.
응?
어, 어, 야, 너 멀다.
살아봐.
아, 잠시만, 조졌다. 아. 야, 영선아, 이거 한놈 기절인데?
가고 있어.
어. 내 앞쪽 창고에. 나 일단 한놈 킬 했거든, 샷건으로. 내 앞쪽 창고에 있어, 내 앞쪽 창고에.
쟤 스페스지.
나는 스커스에 떡배.
나 왼쪽으로 돌게, 형.
살렸겠다. 안 보인다. 내가 한 놈은 다른 팀에 얘 두 마리 있어, 두 마리. 어, 요 안에, 어, 야, 니, 니, 뒤 아니야? 아, 요 건물, 야, 요 노총이다, 노총.
내, 내 쪽에 사운드 난다, 형.
어, 노총이야, 노총. 어, 여기 있다. 권총인 것 같은데? 바로 앞에 니, 오케이, nice.
하나 기절.
Nice. Nice 컷.
오케이.
하나, 한 팀 더, 한, 한 팀, 어, 야, 두, 아, 두, 야, 제법 있는데? 야, 바로 앞에, 왼쪽, 왼쪽, 왼쪽. 두 마리다, 한 팀이다.
오케이.
아, 야, 잘 쏜다, 잘 쏜다, 잘 쏜다.
싸우지 마봐.
잘 쏜다.
붙, 붙으면 말해, 붙으면.
어, 지금 벽, 지금 왼쪽 창고 뒤에 계속 두 마리 알짱거려, 그냥. 각 벌린다. 왼쪽으로 각 벌린다, 이거. 왼쪽으로 돌았다, 이거.
오케이, 일로, 일로 넘어와, 형.
어, 오케이, 나 넘어간다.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왼쪽으로 돌았다. 철창 쪽으로.
오케이. 나 뒤로 돌게.
오케이. 아, 이거, 이거 같이 돌아야 돼, 이거. 아, 오케이, 여기. 오케이, 나이스. 여기 철창에 있다. 우리 모른다.
오케이.
와, 씨. 기절.
나이스.
한, 하나 남았다.
천천히. 오른쪽, 오른쪽 몰라?
하나 나, 발 앞에 하나. 붙는다. 와, 야. 영설아, 영설아. 한, 개패, 한 대. 어, 나이스 킬 떴다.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어, 조질 뻔했다, 이거. 슈발. 그렇지, 이거지. 니스, 아, 야, 지금 내 카구팔 먹게. 니 먹어, 먹어, 먹어. 나이스 했다. 지금은 그래도 잘 되니까 기분 좋다.
사람 있다, 형. 사람 있다.
어디?
원통.
오케이.
하나, 주황핑.
오케이, 확인.
같이 쏘자.
어, 나, 아, 카구팔로밖에 안 되는데. 멈추면 쏘자.
그럼 붙자, 형. 붙자, 붙자, 붙자.
가, 가만히 있다. 기절.
예?
기절, 한놈 기절.
어, 한 새끼 또 기절인데?
아, 내가 기절시켰어. 나이스, 뭐야? 나이스, 나이스. 어? 뭐야? 끝.
나이스. 나 킬 안 떴는데? 형 이 킬 들었어, 방금?
내가 이 킬이야. 퐁구팔 몰라? 영선아, 퐁구팔 몰라?
아니, 아니, 저기 위에서 포탄 터진 건 뭐야, 그럼?
폭탄은 모르겠는데.
별풍지훈장님 별풍선 백팔십육 개 감사합니다.
아, 치훈! 치훈!
형님 오늘 천 개 채웠습니다. 미션은 없던 걸로 하죠.
어, 지훈짱. 나이스 샷. 지훈짱 너무 고마워. 백팔십육 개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파밍 다 했다. 여기 레드 있다. 헤올로 있다. 먹어. 어, 지훈아, 너무 고마워. 아유, 감사합니다. 지훈짱. 어, 너무 고맙습니다. 아, 지훈짱 오늘, 씨. 지훈짱 근데 다음에는 그 용돈을 해가지고 충전하지마. 형, 그 뭐냐. 형 그거 학생들한테 용돈 그거 별풍선 받기 좀 그래. 형 진짜 그런 거 좀 그래. 미안해. 그 하지마, 괜찮아.
배율 없어?
배열 팔 배 있어. 형 방송 재밌게만 봐주면 돼.
형, 가자.
재밌게만 봐주면.
빨리 좀 애들자.
아니, 어, 용돈, 어, 그러면 괜찮지, 그러면. 용, 용돈 많이 받으면 괜찮지. 잠시만. 지훈짱 혹시 아버지 뭐 하시노? <laughs> 지훈짱, 아버지 뭐 하시노? 누가 아버지 뭐 하시노? 건달인데, 이래면, <laughs> 지훈짱, 혹시 그, 오케이! 야, 그러면 충분하지. 지훈짱 고마워. 지훈짱 고마워, 아리가또. 부담 없이 받는다, 형, 그러면. 형, 부담 없이 받, 어! 어, 지훈짱. 아, 형, 그러면은, 너무 고맙습니다. 지훈 형님. 아, 지훈 형님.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무튼 잔악계야. 잔악계 아니야. 야, 내가 잔악계, 난, 난, 어디, 가자, 가자.
바로 앞에 보급 있다.
어, 야, 엠케이사다, 니 거다. 별풍 주윤장이나 막 카이 같은 분들처럼 여유가 많은 애- 학생들이 막 그냥 이제 자기, 제, 이제 자기 그냥 기본으로 별풍선 쏴주고 하면 난 고맙지. 근데 진짜 막 용돈 쪼개가면서 막 보내는 애들이 있거든. 난 근데 그런 건 진짜 바- 좀 받기가 그래.
형, 바로 앞에 보급 일로 와요.
어, 알고 있어. 어, 나 봤어. 그래서 가고 있었잖아. 니한테 말 안 하고 가고 있었잖아.
왜?
내 먹으려고. 성인들은, 성인들이 이제 스무 살 넘어가고, 이제 그런, 그런 분들은 이제 별풍선 이제 자기 자유니까 괜찮지. 근데 학생들, 학생들은 아직까지 이제 그, 그런 고- 경제관념, 곧 이 경제, 경제관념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
사운드, 차 사운드. 이리로 붙는다. 가만히 있어, 형, 가만히 있어. 나 오토바이랑 한 몸이야, 지금.
이거
깔끔, 깔끔. 나이스, 깔끔.
형이잖아.
와우, 창, 퐁쿤.
형이 원래 샷발 하나는 기가 막히지.
그럼 이거 내 거.
아, 그로자 니 먹어. 데퀵도 있다. 영성쿤, 유튜브를 위해서 그로자랑 엠포 풀 파츠랑 바꿀래? 칠 탄 많아?
필탄 별로 없어서.
이거 엠포 풀 파츠야.
여기 있는 거 그 줘, 내놔. 어, 가져가요.
어.
그럼 오 탄 이거밖에 없어?
오 탄, 오 탄 봐봐봐. 오 탄 클래스 있지?
오케이.
대탄, 어, 야, 씨발.
들어와, 들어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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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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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확인. 확인, 확인.
하나 기절.
오케이. 이거, 어, 니가 각 벌려.
형, 여기서 각 벌릴게, 나. 처리해야 되거든?
어.
어.
끝.
나이스, 깔끔. 개 깔끔, 형.
어, 칠, 야, 대, 오케이.
나이스, 백업 좋았다.
내가 대탄 먹으러 갈게.
아.
어, 죽었어?
차, 어, 차 끌고 보급으로 붙어줘야 돼.
차 없어, 얘. 아, 씨. 이거. 잠시만, 어디 있는데?
저기 언덕.
어, 아. 어, 확인, 확인, 확인. 살리 있을 것 같긴 한데.
나 삼분의 일. 지금 안 붙으면 죽어, 나.
오케이, 나 지금 붙을게.
연막 있으면 연막 뿌리고 붙든가.
어, 오케이. 아, 나 연막을 안 먹어놨다. 아, 나 연막을 안 먹어놨다. 영선아, 그 보급 뒤에 있으면 안 맞지?
어, 안 맞아.
아, 근데 쟤 잘 쏜다, 미친 새끼, 저거. 확인했어. 무빙. 가자. 복수 어때? 어때? 아이, 꺼져, 씨. 어, 어, 이- 저 새끼 오른쪽 각 벌린다. 아, 존마 키, 아, 존마. 샷발 봐라. 잘 쏜다. 아, 대, 어, 몸통 안 돼. 야, 너 잡을 수 있다. 어, 뭐야? 아, 아, 이거 차 붙는데. 오, 제발, 지나가라. 오케이, 지나간다.
협회 줘봐요.
오케이. 먹어. 각도 너무 안 좋다, 이거. 아직 이 위에 있다.
오케이.
뚝배기 없었지, 애들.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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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나가지 마.
오케이. 아, 아 이거 양각이다, 양각. 아, 저 또 뒤에서, 뒤에서 쏜다, 뒤에서. 아, 조졌다, 이거.
집 앞에 있어, 쟤네. 하나 기절. 언더, 언더색 기절, 형. 피 빨아, 피, 피 빨아, 뭐해.
아니, 나 맞는다니까. 요, 요 뒤에야, 지금. 저, 지금 저기 있는데? 아, 어디서 쏘는 거야, 개.
형, 보급으로 붙어, 보급, 보급, 보급으로 붙어, 보급. 보급 오른쪽으로. 어, 붙어. 피 빨아, 피 빨아. 아, 이쪽, 이쪽으로 와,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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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쪽으로 와.
아이, 오, 개. 아, 이 새끼 어디야? 부스스, 씨! 어디야? 아, 그래, 여기 맞네. 아, 아까 우리 지나갔던 새끼.